자, 백이 나왔습니다. 무슨 백이죠? 루비똥 백입니다. 자, 여러분 루비똥 백을 갖다 매신 분 중에서 저 제품의 질이 좋아서 매신 분 계십니까? 야, 이 제품의 질이 너 장난 아니다, 너. 너 가죽 이거 만져봐. 저 제품은 아무도 질을 소비하고 있지 않습니다. 전부 소비하는 건 뭐가 되는 거냐면 이미지 소비.
이미지.
자, 루비똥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실제 진퉁 루비똥하고 가짜 루비똥을 갖고 왔어요. 그랬더니 루비똥 만든 사람이 구별을 못하죠. 실을 풀러보면 루비똥이 네 줄로 꼬였나 그렇고 짝퉁이 세 줄로 꼬였나 그러는데 짝퉁도 요새도 네 줄로 만들어요. 그래서 불을 태워봤습니다. 그랬더니 진퉁이 먼저 타는 거죠. 자, 그러나 튼튼한 짝퉁이 좋으세요? 아니면 어이없는 진퉁이 좋으세요? 그럼요. 이게 본질이거든요. 근데 기사에는 뭐라고 나오겠습니까? 자, 루비똥이 들어옵니다. 국내 제화업체, 여기와 연결된 기사들 뭐라고 쓰겠습니까? 루비똥 알고 보니 제품의 질 형편없어. 그럼 그 기사를 읽은 루비똥을 산 분은요, 누구한테 화가 나겠습니까? 루비똥 회사한테 화나는 게 아니에요. 기자한테 화가 나는 거지. 뭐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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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나 영원히 매지 마. 이게 본질이라는 거예요. 본질을, 본질을, 본질을. 그래서 한국 사회 갖다 우리 무슨 시장이라고 그래요? 모든 제품에 테스트 시장이라고 그러죠. 우리 성형 제일 많이 하죠.
외모도.
가장 이미지 소비합니다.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죠. 제가 무수히 많은 학생들을 가리키면서 너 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라 그랬을 때 선생님 저 좋은 대학 가서요 좋은 수업 들으려고 한 명도 없습니다. 학생들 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 맞박에 붙이는 거죠. 나 S야, 나 K야.
그렇죠.
그게 얼마나 파워풀합니까?